우리가 4장 25절, 4장 지난주에 우리 철야 말씀인데요. 가인의 후손들은 가인이 소유라는 의미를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 아들 에녹을 낳고, 에녹이라는 의미 헌신하다라는 의미예요. 에녹을 낳고 이제 계속해서 자기 성을 쌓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세상에서 유리하면서 살아가라. 그 하나님이 주신 또 하나의 명령인데 이 가인이 그 명령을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가인은 자기 소유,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것을 하기에 참 바쁘고 힘들기 때문이에요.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이 성도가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왜 바쁠까요? 내 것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바쁜 거예요. 내가 막 욕심을 내서 하는 거니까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다 보니까 말씀과 기도가 하나님을 찾는 자리가 없어요. 자꾸 자기 것을 쌓아요. 자기에게 헌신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쭉 가다가 이 가인의 7대손, 그러니까 아담으로부터 7대손이, 가인을 통한 7대손이 바로 라멕이라고 하는 강함이라고 하는 아주 악한, 그러니까 가인을 위하여는 7배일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77배의 징벌이 있다라고 혼자 교만하며 자기 악을 떨치던 정말 그 라멕의 아들 딸들은 정말 뭐 퉁소, 음악, 농업 또는 예술, 무기 이런 모든 분야에 탁월합니다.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면 강한 삶을 살기 위해만 삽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나보다 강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나보다 강한 환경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좌절해버리고 넘어지거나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또 다른 씨앗을 준비합니다. 그게 오늘 25절의 셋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다시 동침합니다. 그러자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셋이에요. 셋. 새로운 바탕으로 시작합니다. 셋을 통해서 다시 에노스를 낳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에노스. 왜 아들 에노스라고 낳냐면 이 셋이 보니까 가인도 죽고 가인의 후손도 죽고 아무리 무기를 만드는 사람도 죽고 농경을 하던 사람도 죽고, 이 얘기가 뭐예요? 세상의 것을 추구하던 모든 사람도 결국엔 죽는다는 거예요. 인간은 다 죽는구나. 에노스의 이름의 뜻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으면서 야, 인생은 말이다, 다 죽어. 그래서 비로소 2절 26절 보세요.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이 새벽에 예배 나온 이유가 뭐예요? 내 힘으로 하면 죽는구나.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사는구나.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삶의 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를 맡기기 위하여 이 새벽에 나온 거예요. 이 새벽에 나와서 오늘 하루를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어차피 내 힘으로 살아봐야 죽어질 것밖에 안 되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심으로 살기로 작정하는 게 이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의 후손은 문명을 낳고 문화를 발전시키고 세상을 강하게 하는 무기를 만들지만 이 셋의 후손들은 예배를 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예배를 남기는 믿음의 조상이 되기를, 믿음의 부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믿음으로 살아. 그러면 특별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집에 가서 5장 우리가 읽지 않았던 5장 1절부터 3절부터 이제 20절까지 쭉 읽어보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낳았으며 죽었더라. 낳았으며 죽었더라. 낳았으며 죽었더라. 가인의 후손들은 막 뭔가 화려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담의 후손들은요, 몇 세에 낳았으며 몇 세에 죽었더라. 몇 세에 낳았으며 몇 세에 죽었더라. 그러니까 믿음의 후손들은 낳고 죽고 낳고 죽고가 다인 것 같아요. 근데 가인의 후손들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들은 절대 죽지 않을 거라는 발악을 치며 살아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가인을 통해서 7대가 라멕이라고 하는 아주 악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담으로부터 셋을 통해서 7대가 된 사람이 바로 에녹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에녹. 그러니까 가인의 후손의 7대는 아주 악한 라멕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셋을 통한 7대는 에녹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예요. 그러니까 완전한 그 타이밍에 라멕이라고 하는 완전 세상을 향한 아들이 나타나는 거고, 믿음의 예배자를 통한 7대에는 21절에 뭐라고 얘기해? 에녹은 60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죽지 않고 하나님께 불려간 사람. 예배의 삶은 어떤 삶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요, 어떤 삶을 이야기하는입니까? 이 땅이 우리의 가야 될 자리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약속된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작정하는 삶. 낳고 죽고를 반복하지만 이 땅에서 볼 때는 그냥 저 사람은 낳고 죽었어 끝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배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365년을 살았대요. 왜 이야기를 할까요? 365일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천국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에녹이 얼마나 하나님께 탁월했는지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지어요. 22절에 보면 므두셀라를 낳고, 여러분 내일 좀 더 다루겠지만 므두셀라는요 969년을 살아요. 그러니까 969년 제일 오래 삽니다. 근데 제일 오래 사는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노아의 홍수가 나타나는 그 순간에 이 므두셀라가 죽어요. 그래서 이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그때에 네가 죽는다예요. 그때에 네가 죽는다. 이게 의미가 뭘까요? 969에서 가장 오래 산 므두셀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인간을 향한, 인간이 이제 타락하잖아요. 인간을 향한 오래 참으심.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을 때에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이 므두셀라를 가지고 또 하나 예언적인 일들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이 에녹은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던 삶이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받았느니라. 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예요? 이제 나오죠. 예배예요, 예배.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위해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힘과 권력과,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몰라, 맞아요. 교회가 운영하기 위해서는 돈도 필요하고 은사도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교회, 여러분들이 여기 새벽에 계신 분들이 처음부터 이제 보아서 알겠지만 누가 가장 필요하냐? 함께 예배하는 사람이 제일 교회에 필요합니다. 예배 자리가 제일 중요해요. 함께 예배한다는 건 함께 한다는 거, 함께 하나님을 향해서 있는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함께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동행하는 사람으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여기서도 예배하고 하루의 직장과 가정에서도 예배하고, 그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능한 한 자녀를 가르치더라도 양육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아침에 가정에서 시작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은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면, 보세요 여러분, 부모가 기쁘면요 자녀들에게 막 뭘 주고 싶어져요.
근데 부모가요, 마음이 막 어려워지고 힘들어지잖아요. 그럼 자녀조차도 사실 때로는 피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죠? 여러분도 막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면 자녀들이 막 손주 데려온다고 하면 여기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하고 손주 데려온다면 너무 좋으시죠? 근데 내 몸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내가 지금 상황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럼 여러분 뭐라고 하세요? 아, 지금은 됐다. 다음에 보자. 가장 기쁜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포기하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내 몸이, 내 마음이 피폐하면 아무것도 그 다음엔 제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내가 기쁘면 뭐든 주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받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고 싶으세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요, 그렇게 녹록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나를 포기해야 되고 나를 내려놔야 되고 내 뜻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가야 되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러다 보면 가끔 화도 나요. 왜 나만 자꾸 내려놓으라 그러는 거야? 왜 자꾸 나만 포기하라고 하는 거야? 왜 자꾸 나만 먼저 내가 사과해야 되고 왜 내가 먼저 희생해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신 뭐예요? 우리가 행하는 일보다 더 놀라운 일을 여러분의 삶에 행하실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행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365년을 살았더라. 동행하였더니, 이게 동행하였더니가 뭐야? 동행이라는 거예요. 발을 맞추어 걷다는 거예요. 하루하루의 그 한 발 한 발 한 발을 하나님과 같이 걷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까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이 뭐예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때 가장 빨리 가는 방법. 가장 친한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가면 제일 빨리 갑니다. 그냥 언제인지 그죠? 여러분도, 저도 그래요. 성도들 중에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잖아요. 어떤 성도는 막 10분만 얘기해도 좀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떤 성도는요, 막 2시간, 3시간을 이야기해도 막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성도도 있어요. 보통은 제가 심방 가면 한 막 가능하면 이제 한 2시간 밥도 먹고 뭐 차도 마시면서 막 한 두세 시간 있다 옵니다. 가면은 시간을 오래 보내다 와요. 뭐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 가능하면 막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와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여러분, 좋은 사람과 함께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리고 힘든지도 몰라요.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함께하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 10대, 10이라는 숫자는 이제 충만하다는 숫자예요. 믿음으로 살아간 7대에는 에녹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완전한 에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10번째가 바로 노아예요. 노아는 어떤 사람이에요? 의인이에요. 노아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안식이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그 완전한 충만한 자리에 이르게 되면 늘 안식한다. 늘 평강이 있고 늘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인생이 저와 여러분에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고 싶으세요. 하나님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세요. 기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세요. 그 은혜가 뭐예요? 에녹을 들려 천국으로 올라간 것처럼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이 동행을 놓치지 않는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에 사람을 바라보면 저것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가져야 될 것 같고 내 자녀가 이런 부귀영화도 누려야 될 것 같고 이런 학벌도 있어야 될 고 그런 자녀도 둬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가인의 후손과 같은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머리에는 늘 예배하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늘 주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참된 하나님 매일매일 하루가 믿음으로 살아가기는 어려울 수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과 함께 발을 맞추며 걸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 하나님 그 어디나 천국이다. 세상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건 세상의 것이 다 내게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넘어질 이유들이 우리에게는 넘어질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함을 놓치지 않고 기쁨을 놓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도록 주님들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이들을 기쁘게 받으시며 충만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마다 우리를 위해 먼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기쁨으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런 시간 기도하실 때 다시